안녕하세요. 이춘우법사입니다. 계묘년 해운년에 검은 토끼띠라고 해요. 그런데 용띠는 말하자면 올해 눌삼재가 들었죠. 그래서 들삼재보다는 눌삼재가 좀 낫습니다. 그러나 올해 이 용띠분들은 굉장히 활달하고 성격이 아주 용맹한 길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성격이 굉장히 고집이 엄청 세고 남의 말을 별로 안 듣는 그런 성격을 가지고 계시죠. 그래서 무슨 일을 해도 자기가 우두머리격인 역할을 이렇게 하시려고 하는 성격을 가지고 계시고 아주 용맹스러운 그런 성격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진짜 부부간이나 모든 사람들을 대할 때에 남의 말을 별로 안 듣고 자기가 굉장히 이렇게 우선적으로 앞을 나서서 모든 일을 추진을 해나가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올 같은 해운년에는 나이에 따라서 좀 몸조심을 좀 하시고요. 몸에 상처를 입을 수 있는 그런 해운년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용이 말하자면 활동을 하시려면은 물이 많이 있어야 되고 활동력이 강한 그런 해운년이 돼야 되는데 올만큼은 강한 해운년이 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면에서 자제를 하시고 될 수 있으면 뭘 크게 투자를 한다든지 뭘 사업을 벌리든 아니면 재물을 돈을 투자를 해서 뭘 크게 이렇게 해보시려고 이렇게 하시는 그런 저기에서는 생각을 한 번 정도 두 번, 세 번 하시고서 행하도록 하시는 게 상당히 좋을 겁니다. 왜냐하면 용은 물에서 크게 이렇게 움직이고 물에서 굉장히 이렇게 하고 있다가 승천을 하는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올해는 천간에서 보면은 물이 많지를 않아요. 그래서 용띠들이 이 활동을 하시는데 굉장히 활발하게 할 것 같으면서도 못하는 게 올 해운년 같은 해운년이에요.
그래서 모든 면에서 건강을 잘 지키시고, 이제 나이에 따라서요, 건강을 잘 지키면서 몸 다치는 거며 이런 거를 상당히 조심을 하셔야 되고, 재물을 금전적으로 뭘 이렇게 했을 때 조심을 많이 하셔야 돼요. 그래서 올해만큼은 그래도 크게 너무 생각을 하시지 마시고, 또 올 같은 해운년에는 물론 운세도 뭐 이렇게 나쁘다고는 안 보지만은 그래도 역시 삼재는 삼재 들어서 가는, 들삼재에 들어서 가는 그런 해운년이니까 여러모로 조심을 많이 하시는 게 좋습니다. 집안에서고 부부간이고 올해만큼은 화목하게 지내려고 노력을 많이 하십시오. 그래서 멀리 가는 것도 조심을 좀 하시고 자제를 좀 하시고, 그래서 모든 면에서 살아가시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고 좋은 해운년이 돼서 건강하고 즐거운 해운년이 돼야 되는데, 즐겁다가도 이렇게 좋은 날이 있으면 구름이 껴가지고 비가 오고 흐린 날이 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자주 있을 수도 있어요. 내 성질대로 내가 하면은 뭐든지 다 잘 되지, 이런 마음은 조금 자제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올 해운년 같은 경우에는 좀 인간구설 좀 조심하시고, 인간 시비수 같은 것 좀 조심하시고, 그래서 남하고 이렇게 부딪히고 뭐하고 이동수가 되고 관재구설수가 끼는 그런 저기는 조금을 조심을 하셔야지 여러모로 좋을 수 있으니까 한번 탁 이렇게 마음을 내려놓고 마음을 좌정을 하시고 성질을 조금 죽이고 남하고 시비 같은 거를 조금 덜 하셨으면 하는 그런 부탁을 드리고 싶어요. 모든 거를 조금 참고를 하셔서 여러모로 이렇게 살아가시는데 조금이나마 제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춘우법사였습니다.